바닥놀이 프로젝트는 처음부터 끝까지 아이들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프로젝트인데요. 우선 학교 안에 구석구석 비어있고 충분히 바꿔볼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은데 그 공간들을 아이들 눈으로 찾아내고 아이들끼리 힘을 합쳐서 바닥놀이 규칙을 만들고 찾은 공간에 테이프로 붙여서 놀이터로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바닥놀이 프로젝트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아이들의 힘으로 아이들의 놀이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해왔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바닥놀이 프로젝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어떤 도구들이 필요한지, 문제 상황에서 어떤 가이드가 있으면 문제를 해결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지 그 노하우들과 그리고 도구들을 합쳐서 바닥놀이 꾸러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실제 아이들에게 전달됐을 때 어떠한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가 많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50명이 모여서 바닥놀이 꾸러미를 직접 경험해보는 playshop을 진행했습니다.
평소에 이제 아이들을 보고만 있던 입장이었는데 아이들 입장이 돼서 게임을 이렇게 만들면 좋겠구나, 그리고 우리 학교에선 이런 구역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유익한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체험을 해보니까 더 가르치기도 쉬울 것 같고 아이들한테 또 어떤 어떤 점은 미리 팁으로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너무 재미있었고요. 그냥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함께 해주면 놀이를 싫어하는 아이들은 없어서 만약 한다 그러면 다들 기쁘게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